안녕하십니까, 중낙계 이과장입니다. 여보, 잠깐만 마스크 한번 벗겨봐.
응?
이번 캠핑 공지사항 한번 <laughs> 얘기해야지. 캠핑 못 가잖아. 그거에 대해서 한번 공지사항.
어. 준서가 내일부터 3박 4일 동안 김천에서 수영대회가 있어요.
응.
그래서 제가 준서 데리고 대회장 가야 돼요. 그래서 캠핑 못 가. 아, 이준서 진짜 별로야. 4월 달에 좀 시간이 있을 것 같아서 4월 달에 두 번 갈 거야.
4월달.
그래서 4월 달에 두 번 갈 거야.
그건 아니지. 한 번 가기로 했잖아. 뭔 소리야.
두 번 갈 거야.
두 번 간다는 얘기는 안 했다.
콘텐츠 보고 싶으면 쫓아오든가 말든가.
아, 이게 저희 집 밥상이 원래 이렇지가 않은데 <laughs> 이거 뭐야 여보, 이 그릇 내 꺼냈어.
아니 원래 쓰는 거지. 자기 뭐 오버해. 자기가 더 오버하는 거지 지금.
<laughs> 와이프의 이게 세트장 음식입니다. 세트장 음식.
준이 많이 먹고 내일 아빠랑도 맛있는 거 먹고.
3박 4일 동안인가? 3박 4일 동안 준이랑 저랑 둘이 집에서 지내야 돼요, 이제.
이걸로
아, 걱정됩니다, 벌써부터. 지금.
준이가 걱정이지.
이제 엄마랑 준서 가고 나면 이제 아빠가 이제 왕의 파워를 얻게 되는 거지, 이제.
아빠 그거야?
어?
호랑이 없을 땐 토끼가 왕 노릇하다.
엄마 호랑이, 아빠 토끼.
그렇대.
준이랑 뭐 먹어, 나? 뭐 먹고 살아?
자, 1일에는 엄마가 차려준 밥 먹고, 계란밥 먹고, 그 다음에 뭐 시켜 먹고.
또?
준이야, 3박 4일이면은 몇 끼를 먹어야 되는 줄 알아?
12끼.
12끼. <laughs>
그 중에 준이 뭐 아침 안 먹고 가지? 점심 두 번은 또 거기 뭐지? 급식 먹고 와.
준이가 아침을 안 먹은 거지 내가 아침을 안 먹진 않잖아.
준이가 잘 챙겨드려 아빠 좀.
아빠 좀 잘 챙겨주라.
준이야.
용돈도 주고
그래? <laughs>
야, 준이야. 커피 좀 사오고 아빠.
아이스크림도 사오고 안주가 될 만한 오징어 같은 것도 사오고, 어?
<laughs>
안 가면 안 되냐?
아빠가 빵 챙겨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빠 하나 챙기기도 힘들어. 너가 아빠 챙겨줘야 돼.
아, 아빠 어떡하지?
여보, 요리학원 등록해. <laughs> 오늘부터 가스불 켜는 법 알려줘.
그러면
내일 몇 시에 가?
내일 10시 출발.
걱정됩니다 진짜. 아.
링가링가링 링가링가리.
맞아.
이제 엄마 4일 동안 못 봐. 이제 엄마한테 작별 인사해 이제 마지막으로.
엄마, 40일 동안 못 보는 거야.
40일이 아니라 4일이라고.
준이 같이 가자 엄마랑. 엄마도 준이 없으면 잠을 잘 수가 없어.
40일 동안, 엄마,
우리 같이 가.
40일 동안 잘 있어.
준이야, 오늘 학교 끝나고 바로 와야 돼.
응?
아빠랑 그 장 보러 가야 된다. 올 때 메로나.
아빠 유행 지났어.
아니 <laughs> 얼른 가.
잠깐만.
한번.
왜 못 차?
뭘 외모책이야.
준서야, 준이 며칠 못 보는데 안아줘.
엄마 안아주라.
아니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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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laughs>
갑자기 오빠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현실 나오네.
꽉 끼워놔줘야겠어.
죽을 것 같어.
야, 늦겠다. 늦어, 늦어. 빨리 가, 빨리.
안아주기.
<laughs> 그래서 학교 끝나면 바로 오고, 어?
아, 아, 앞길을 주겠다.
갔다 와. 잘해보자. 그냥 친하게 지내자. 싸우지 말고. 어.
준이야, 아빠를 부탁해.
봐봐.
신발 제대로 신고.
바이바이.
음.
에이.
잘 갔다 와.
아, 이게 나 혼자만 있는 거랑 준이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랑 너무 차이가 큰데?
응.
한 9시쯤 재운 다음에 축제를 <laughs> 여는 거지.
사이좋게 지내라고 둘이.
아, 근데 얘 요새 나랑 좀 사이가 안 좋아가지고 하루 이틀은 내가 준이랑 뭐 있는 건 상관이 없는데 4일 동안 <laughs> 제가 막 친한 척을 좀 했거든요?
아니, 준이 남이야?
준이야 하면서 친한 척 했는데 그렇게 하지 말래, 부담스럽다고.
그럼 나도 부담스러워.
아, 생기기 이런데 어떡하냐.
기분 나쁘게 생겼어, 쟤.
<laughs>
가자.
응.
아, 카메라 들고 있지 마. 짐을 들어줘. 진짜.
자, 들어.
가자, 준서야.
잘 갔다 와. 잘 열심히 해.
준이 밥 잘 먹고.
아니, 까불지 말고.
준이 잘 챙겨.
아, 갔다 와. 어, 화이팅.
화이팅!
잘 갔다 와. 화이팅!
근데 챙긴 거 맞냐, 우리? 야, 우리 쫓겨나는.
최선을 다해. 이거 보세요.
아, 됐다.
가자.
뭐 먹을 거야?
일단은 첫 번째, 편의점을 잠깐 들렸다 가야 돼.
응. 와우.
편의점을 파밍을 한 다음에, 나 오늘 첫째 날이잖아.
어.
그러니까 우리 시켜 먹자. 오늘 첫째 날은.
어.
어.
첫째 날은 가볍게.
가볍게. <laughs> 너 오늘 아빠랑 좀 잘 만난다.
4일 동안 싸우지 않고 버텨보자.
응.
오케이.
아빠도 두 개 고를게. 너도 두 개 골라. 하나, 둘. 집이다.
와.
집이 좋은 사람.
저요?
식다이어트. 메뉴 선정을 해야 돼. 치킨? 족발?
응. 자, 짜장면 손, 초밥 손, 한식 손, 치킨 손, 햄버거 손, 분식 손, 치킨 손.
너무 빠르잖아.
중식 어때?
이거 딱이다 이거.
오, 오케이.
짜장면, 짬뽕, 탕수육 세트.
오케이.
오케이.
32,500원.
이거 너가 내는 거지?
나 선 넘었어, 그건.
가위바위보. 안 내면 계산하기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안 좋아.
싸우지 않기.
아, 싸울 마음은 없어.
웃어.
기분이 안 좋을 뿐이야.
웃어. 웃어.
<laughs>
역시 아빠 돈으로 사는 게 가장 맛있어.
<laughs>
됐어, 이제 옷 갈아입어. 뜯어, 준이.
네. 탕수육, 이건 짜장이고 이건 짬뽕.
부먹 찍먹.
하나, 둘, 셋, 부먹.
부먹? 오케이. 잘 맞아, 나랑.
찍먹.
어? 부먹 이거 맞는 사람 별로 없는데.
왜 부먹이 맞는 사람이 없어?
응? 찍먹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 엄마도 찍먹이잖아.
이거 보시고 배고프시면 지금 짜장면 시켜도 됩니다.
응.
아주 맛있어 보이죠? 대박이죠? 아주 맛있어 보이죠? 대박이죠?
먼저 먹어. 준이랑 저랑 젓가락질을 둘 다 못해가지고 젓가락 교정기 이거 쓰고 있습니다. 아빠가 지금 40살 넘었잖아. 젓가락질 이제 바꾸는 거야, 아빠가.
새해 좀 다르게 변하자.
응. 원래는 제가 그냥 살려고 했는데 그래도 좀 이게 작은 거 하나하나라도 조금 바꿔볼까 해가지고
엄마 설거지 다 하고 집안일 다 하고 빨래 다 하는 걸 우리가 다 해야 돼.
아빠가 빨래하고 분리수거하고 설거지만 한다고?
내가 설거지하고. 응.
청소는?
엄마 오늘날에 엄마 기분 안 상하게 깨끗하게 한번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빠 기분 상하는 건 생각 안 하네? 청소하면서 아빠 힘들어가지고 기분 상할 수도 있잖아.
아빠 이거 드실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네.
또 짠은 해야지.
우리 3박 4일 동안 싸우지 않고 깨끗하게 행복하게 건배!
진짜 진짜 싸우지 말자. 응. 건배. 아, 조개 먹을래?
응.
자, 오징어는 없네. 근데 엄마 없으니까 집이 되게 조용하지 않아?
우리 둘이 수다라도 떨자. 뭔 얘기하지?
그러니까. 자, 건배. 짠.
아빠, 웃긴 게 건배하고 왜 뒤돌아서 먹어?
응. 응, 응.
앞에 보고 먹으면 되는데 왜 뒤돌아니까 갑자기 나
<laughs> 아, 맞다. 아, 이게 아빠 약간 습관이어서 그래. 응.
건배 이러니까 나 싫은가? 내가 뭐 잘못했나?
아니야, 아니야.
이런 느낌 들었어.
오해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준이 요새 솔직히 너랑 아빠 사이가 그렇게 좋지만 않았잖아. 이번 일을 계기로 좀 이렇게 좀 친해졌으면 좋겠어.
오늘로 한번
준이 오면은 좀 이렇게 제가 좀 장난을 쳐요. 준이야! 이러면서 막 장난을 친단 말이에요. 정색을 하면서 아빠 이러지 마 이러길래 제가 좀 삐졌었어요. <laughs> 어떻게 했는데 아빠?
나 깜짝 놀랐어. 준이야
너가 옛날에는 아빠가 뭘 어떻게 해도 다 받아줬단 말이야.
응.
아빠를 엄청 좋아했어, 네가. 기억 안 나?
원샷 하세요.
원샷 하면 큰일 나. 병원 실려가.
병신, 그게 뭐야?
속마음을 들켜버린 준이.
불과 초등학교 1학년 때까지만 해도 네가 아빠 그런 걸 엄청 좋아했었어.
옛날 얘기 끝. 아빠 좋아했다가 엄마 좋아했다가 코코 좋아했다가 그러잖아.
아니, 코코는 와이프 친구네 강아지인데.
강아지.
솔직히 말해, 코코가 좋아, 아빠가 좋아? 너는
코코가 좋긴 한데 더. 근데 코코라고 말하면
너 인생에 강아지는 없다. 한잔 하자. 너가 건배사 먼저 해.
3박 4일 동안 우리는 친하게 지내고 싸움 없이 지낼 것을 선포합니다.
<coughs> 어이구.
앞에.
아. 한 잔 하는 것까지만 찍고 나머지는 카메라 끄고 푹 시원하게 먹자 우리끼리. 3박 4일 동안 앞으로 이거를 계기로 우리 더 친해지고 말 잘 듣고 준이도.
응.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하나 둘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laughs> 파이팅!
파이팅! 이렇게.